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요청이 하나 와가지고 그거를 한번 해볼 건데 뭐냐면은 요거예요. 이거 견적으로 글카 빼고 화이트 감성으로 한번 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이 영상이 뭐냐면요, 바로 요 영상입니다. 지금 보면 그래픽카드를 빼고 고사양 존버 견적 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요걸 보시고 화이트 감성도 한번 해달라 라는 기준이 있으셔가지고 진행을 해볼 거고요. 기준은 어떻게 잡을 거냐면요, 게임용이고 이것저것 다용도로 하신다라는 기준을 잡아서 팔 코어 기반으로 갈 거라는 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시죠. 자, 씨피유부터 고를 건데 씨피유 같은 경우는 인텔하고 라이젠하고를 비빌 수 있겠죠. 인텔 같은, 아, 라이젠 같은 경우는 오천팔백 엑스 요 제품이 오십이만 원, 그리고 일일칠공공 한번 봅시다. 일일칠공공 케이 같은 경우는 오십일만 이천 원. 어떻게 보시면은 가격대가 비슷하죠. 얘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오 점 영, 삼 점 육 요 정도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오천팔백 같은 경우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사 점 칠, 최대 부스트가 사 점 칠이고 기본 코어를 좀 볼게요. 삼 점 팔에 사 점 칠, 삼 점 팔에 사 점 칠, 삼 점 육에 오 점 영. 일단 수치상으로는 인텔이 좀 더 좋아 보이기는 하지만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의 취향이 좀 갈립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가시면 돼요. 라이젠으로 가시던 인텔로 가시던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저는 요 영상 기준으로 했을 때 일일칠공공 신제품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좀 더 싼 것도 있지만 제가 인텔을 좀 더 좋아하고 안정적이다가 생각하는 게 아직까지도 있고요. 온도 부분도 라이젠보다는 인텔이 아직까지도 온도가 좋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성능 부분, 게임 성능 그런 것들은 아직 인텔을 넘어섰다라고 라이젠이 얘기를 하는데 온도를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라이젠이 성능을 잡은 것까지는 인정! 하지만 온도는 no 인정이에요. <laughs> 아이, 자, 그래서 저는 이걸로 갈 거고요. 추가 쿨러는 삼 열 느낌으로 화이트 고사양 견적을 맡을 거기 때문에 화이트 쿨링으로는 뭐 어떤 제품을 추가로 드릴 수 있냐면은 화이트 느낌으로서 수냉 쿨러, 수냉, 라디에이터는 삼 열 기준으로 했을 때 낮은 가격 순으로 쳐, 쳐서 화이트를 한번 찾아봅시다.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에서 가장 많이 유명한 게 요거예요. 다크플래시. 다크플래시의 화이트 느낌, 요게 진짜 이뻐요. 진짜 깔끔하게 이쁩니다. 요걸 기준으로 하셔도 되고요. 저희 홈페이지 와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들어가 있는 요 화이트 있죠? 요거. 요게 그거예요. 지금 보시는 요거.
엘피판 당연히 들어갈 겁니다. 화이트하게 이쁘게 갈 거니까. 화이트 요 느낌 내실 거라면요, 다크 플래시가 진짜 가성비 좋아요. 자, 요거 화이트가 팔만 사천 원. 또 마이크로닉스라는 게 있네요. 마이크로닉스 요런 거 원하시면은 요거 쿨맥스거든요. 쿨맥스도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우리는 쿨러 다 바꿀 거거든요. 요 펌프 부분만 보시고 진행하시면 돼요. 요렇게 생긴 펌프를 가지고 있는 요런 제품으로 가셔도 되고, 또 화이트가 뭐가 있나, 존스보, 아니 아이디 쿨링, 아이디 쿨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아이디 쿨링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아이디 쿨링을 팔아서 예전에 문제가 많이 생겼었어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년 전의 일이니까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년 전에 되어, 되었던 게 좀 있어서 섣부르게 막 가고 싶지는 않아요, 사실. 왜냐면은 한 대를 팔아서 이 퍼센트 정도의 마진을 남겨요. 저희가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를 팔았다 치면은 대략 사만 원 정도란 말이죠. 근데 사만 원 정도 가지고 마진을 보면 좋겠지만 문제가 생겨가지고 택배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잖아요. 맨 처음에 나갈 때는 부분 박스까지 하니까 만 원이야. 들어올 때는 오천 원이야. 나갈 때도 오천 원이야. 그리고 그 인력이 조립을 해야 되는 인력이 에이에스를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시간 뺏기고 세팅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면은 사만 원을 번 게 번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싸다고 막 좋을 게 아니라 저희 판매자 쪽에서는 실제로 확실히 인증된 애들을 쓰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그게 문제가 안 생기니까. 그래서 오버클럭 하시는 분들, 오버클럭 업체들 같은 경우가 메인보드는 무조건 사십만 원짜리 가고 오십만 원짜리 가고 비싼 거 가는 이유가 이거예요. 최소한 안전빵은 챙기는 거니까. 그 안전빵이라는 거를 항상 기준으로 잡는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업자들 기준이에요. 업자들 기준. 음. 자, 화이트 샤칸. 얘는 가격이 좀 비싸졌어요. 샤칸 느낌인데 가격이 십일만 원이라서 저는 여기로 끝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크 플래시를 좀 더 많이 써봤기 때문에 안전빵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얘가 이뻐. 난 이게 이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라는 게 되게 이뻐요. 이게 거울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래서 요걸로 가고요. 케이스는 저번 영상하고 똑같이 디엘엑스 제품으로 갈 거기 때문에 씨육에스라고 치면요, 여기에 화이트 팬이 나올 거예요. 화이트 요거거든요. 요거를 살 거예요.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수냉 쿨러에 쿨러가 달려 있는데 왜 다섯 개나 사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알지비가 동기화돼서 한 번에 끄거나 바꾸거나 할 수 있는 요 동기화가 수냉 쿨러에 들어있는 쿨러와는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얘를 위에 거를 따로 바꿔주고 옆에 채워주고, 그래서 다섯 개를 사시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으로 엘피 사십 이라고 치면요, 판이 하나 나올 거예요. 화이트 요거. 이거는 진짜 가세요.
돈 아끼지 마세요. 어차피 감성으로 화이트 들어가고 블랙 들어가고 막 이러는 거잖아. 갑시다. 가면요 진짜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와요. 요 느낌하고 지금 보면은 여기에 알피판이 들어가면은 더 알지비안이 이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들어가는 게 훨씬 이쁩니다. 요거 화이트 들어갈 거고, 메인보드를 볼 거예요. 일일칠공공 케이니까 오육공이나 오구공 정도를 가시면 되는데, K 제품을 여기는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 달릴 거예요. 뭐 오육공을 가셔도 괜찮고요, 제트 오구공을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원하시는 방향대로 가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오버클럭을 안 하실 거라면은, 오버클럭을 안 하시고 순정으로 쓰실 거라면요, 충분히 오육공으로도 괜찮으니까 십만 원대 중반 정도 되는 오육공 아니면은 이십만 원대 초반대 오구공을 쓰시면 되시고요. 저는 오버클럭을 안 한다라는 기준으로 들어갈 거고, 오버클럭도 안 할 건데 왜 일일칠공공 케이를 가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기본 clock이 달라요. 기본 clock이. 요게 all core가 터져서 게임할 때는 all core boost를 봐야 된다라고는 하지만, 요 제가 말씀드렸던 처음 기준 잡으셨던 거 기억나세요? 다용도 목적으로 사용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기본 clock이 높은 애로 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기준을 메인보드 잡을 때 기준을 나는 오버클럭 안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은 오육공으로도 충분합니다. 돈 아끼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신 분들은 오구공 가시면 됩니다. 저는 오육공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육공 쪽에 에이수스 써보니까 에이수스가 훨씬 낫더라고요. 써보니까 요런 거 쓰니까 괜찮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얘가 십칠만 원 이러거든요. 요렇게 할 거면은 제트 오구공 가는 게 낫느냐 낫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맞아요. 맞는 소리예요. 저는 요거 오육공 요거 깔, 깔끔하게 생겼죠? 요거를 하든가 아니면은 오구공도 한번 볼게요. 얼마나 있나. 가격 차이가 나기는 하네. 여기서부터는 프라임이 있네. 프라임 말고 터프, 와, 이십팔만 원. 가격 차이 어마무시해요. 진짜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냥 비 오육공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시고, 저는 이거 간 이유가 전원부도 좋고 전체적으로 방열판이라 그런 것도 괜찮고요. 또 십일 세대로 넘어오면서 많이 바뀌어진 게 이제 메모리 동작 속도 충분히 다 삼천이백까지 땡길 수 있고 피씨아이 사 점 영까지도 다 지원을 합니다. 엠 닷 투 피씨아이 사 점 영, 그래픽카드 피씨아이 사 점 영 다 지원합니다. 오케이? 자, 메모리 갑시다. 삼성전자를 팔 기가로 두 장을 넣어도 돼요. 요렇게 두 장이 넣어도 되고, 화이트램으로 추천드릴 만한 게 있는데 오엘오아이라고 해가지고 요 제품 괜찮더라고요. 실제로 나가봤는데 어, 괜찮아요. 이쁘게 생겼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엘오아이 삼천 이렇게 생겼거든요. 깔끔해요. 아니면은 되게 신기하게 생긴 요, 요런 놈으로 가셔도 되고, 방열판을 씌우셔도 되고, 뭐 그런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엘오아이라고 하는 제품이 삼천이백, 삼천육백 이런 거 있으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블랙 제품인데 삼천육백 동작 속도 가져가면서 방열판까지 있다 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화이트가 만약에 삼천육백이 있었으면은 그걸 갔을 거예요. 이거 이 화이트 패키지가 있었으면은요, 저는 아마 요거 갔을 거예요. 지금 얘가 재고가 없어서 그런 건데 요거 기준으로 했을 때 화이트 감성이나 블랙 감성 챙기시면서 삼천육백 동작 속도 챙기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오엘오아이라고 하는 메모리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품 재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삼성전자로 들어갈게요. 다음으로 그래픽카드는 빼고 진행은 됐으니까 빼고 에스에스디는 구팔공 프로 들어갈게요. 구팔공 프로 아니다. 구팔공 프로만 고집하지 말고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을 하는 걸로 한번 봅시다. 피씨아이 사 점 영 제일 높은 거죠? 제일 높은 걸로 낮은 가격순 한번 볼게요. 뭐가 있나? 삼성전자 구팔공 프로 얘는 지금 열심히 판매가, 판매를 하려고 광고까지 넣어놨네. 근데 확실히 괜찮아요, 제품. 파이어 쿠다도 있고요. 근데 속도가 어떻게 되니? 시게이트는 오천에 이천오백. 어, 피씨아이 사 점 영인데 오천에 이천오백? 좀 그런데? 기가바이트 어로스? 기가바이트 어로스 오천에 이천오백? 음, 구팔공 갑시다. <laughs> 왜 그러냐면요, 육천구백에 오천이에요. <laughs> 피씨아이 사 점 영 할 거면 요 정도는 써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요걸로 가고요. 그 다음에 케이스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디엘엑스 이십일로 갈 거고요. 화이트 제품 들어가고, 파워는 이번에 지금 행사 중인 거, 지금 행사 중인 거 팔백오십 와트 들어갈 겁니다. 저도 하나 질르긴 했는데 어 지금 행사할 때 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걸로 가시면 되시고, 에이치씨지 full, full modular 골드인데 가격이 똑같아. 등급이 똑같은데 그니까 행사 중이고, 얘 지금 사시면은요 삼공칠공 이벤트까지 할 수 있으니까 요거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삼공팔공이 아니고 나는 삼공구공 쓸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저는 누가 욕해도 상관없어요. 나는 천 와트 쓸 거니까. 삼공구공 보시는 분들은요 천 와트 가세요. 요게 가격 괜찮거든요. 에이치씨지 익스트림 천 와트, 요 제품이 이십이만 사천 원이라서 저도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천 와트 쓰실 분들은요 요거 가시는 거 정말 나쁜 선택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점점 고사양이 돼가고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도 파워 신경 안 쓰고 진행할 수 있고, 삼공구공 쓰시면서 팔백오십 와트 쓰는 분들을 못 봤어요. 왜냐고? 그래픽카드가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인데 오만 원 아끼겠다고 팔백오십 와트에서 천 와트를 안 가? 대부분이 그러세요. 저희한테 사간 삼공구공 사가신 분들이요 다 천 와트 가셨어요. 진짜로 농담 아니에요. 삼공팔공은 좀 갈리는데 삼공구공은 진짜 얄짤 없어요. 다 삼공구공 아니면 천삼백 와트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 그러냐면 파워는 정말로 남아 돌면 남아 돌수록 발열, 소음, 수명 이런 것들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파워는. 그래서 팔십까지 쓰실 기준이라면 요거 가셔도 되시고, 천 와트급 보시는 분들은 나는 투자할 거야 라는 분하고 삼공구공급 이상 보시는 분하고 두 가지로 나눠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제가 예전에 이거 천 와트 정도는 써야 된다라고 얘기했다가 요걸 뒤지게 먹었었죠. 그래 놓고서 실제로 나왔더니 어떻게 됐어요?
천 와트들 썼잖아. 나한테 사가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쓰레기들. <laughs> 다 천 와트 씁니다. 진짜 얄짤 없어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 어찌됐든 간에 요 두 부류 기준으로 팔백오십, 천 와트 요 기준 잡으시면 되시고요. 팔백오십 갈 건데 나는 돈을 좀 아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난 플래티넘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안텍 말고 시소닉 쪽에 보면은요, 십사만 원입니다. 시소닉 full modular는 아니에요. 그냥 modular인데 요거 가시면은 금액대 한 삼만 원 정도 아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하시면 끝났어요. 어, 그래픽카드만 화이트로 가면 끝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화이트 감성을 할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파워선, 파워선이 검정색이야. 그래서 화이트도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sleeving 케이블을 하나 사시면 되시고요. sleeving 케이블은 슬, sleeving 케이블, 요거는 추, 그거는, 이건 추천 아니에요. 요거는 권장도 아니에요. 그냥 하고 싶은 사람만 하세요. 하고 싶은 사람만. 맥스 엘리트에 sleeving 케이블 또 파니까 요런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맥스 엘리트 sleeving 케이블 중에 화이트 있어요. 화이트, 크리스탈 화이트 삼 미터 이만 칠천 원, 이십사 핀, 팔 핀 요렇게 막 나누어져 있는 것도 있고 모아져 있는 것도 있지만 요런 것들 콤보, 음, 요런 것들 사셔서 화이트하게 진행하시면은 화이트 컨셉 맞추시기에 굉장히 더 예쁜 컴퓨터가 될 테니까 요런 식으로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sleeving은 넣진 않겠습니다. 요거는 사고 싶은 사람만 사시면 돼요. 오케이? 다음으로 짠! 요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씨피유는 팔 코어에 일일칠공공 케이로 들어가, 들어갔고요. 수냉 쿨러 삼 열, 그리고 추가 쿨러 다섯 개, 케이스 아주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깨끗한 커버, 메인보드 오육공으로 들어갔고요. 메모리는 삼천이백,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구팔공 프로로 굉장히 빠르게, 케이스는 디엘엑스 이십일 화이트, 파워는 팔백오십 플래티늄이지만 티타늄급 성능을 내는 굉장히 좋은 놈으로 들어갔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인보드라든가 파워 부분 부류 나눠지니까 신경 써서 그 부분 결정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래픽카드 빼고 약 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존버 견적 충분히 가능하고, 씨피유 같은 경우는 내장 그래픽이 있으니까 그래픽카드 안 꽂고 그냥 쓰셔도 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조군이었고요. 혹시라도 조립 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문의가 있으시다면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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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 또는 아래쪽이나 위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뿅! 그래픽카드만 안 들어가면 이렇게 가격이 착한걸. 그래픽카드만 들어가면 일단 삼백만 원 찍고 시작이니 미친 거지. 비트코인 망해라!